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남녀입니다. 오늘은 복근운동 준비해봤습니다. 복근운동 3가지 진행을 할 건데요. 처음에는 위에 상복부, 그 다음에 하복부, 그 다음에 양쪽 옆에 있는 외복사근, 이렇게 3가지를 다 자극할 수 있는 운동 3가지, 복근운동 3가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쉬지 않고 쭉 연결하시면 엄청 많이 복부에 자극이 올 거예요. 첫 번째 세트는 저와 함께 쭉 진행을 하시고요. 30초에서 1분 정도 휴식 후에 본인의 체력 수준에 맞춰서 총 3세트나 총 5세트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세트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크런치 동작. 머리 위에 손 놔두셔도 되고요. 먼저 머리 위에서 실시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올라올 때 후, 여섯, 하늘 보고 일곱, 여덟, 약간 사선 보셔야 돼요. 아홉, 열, 10개만 더 할게요. 하나, 올라올 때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20. 자, 그대로 팔 내려서요. 엉덩이 위에 손 껴주시고요. 그대로 올릴게요. 하나, 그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후, 열둘, 후, 열셋, 후, 열넷, 후, 열다섯, 후, 열여섯, 후, 열일곱, 후, 열여덟, 후, 열아홉, 후, 20. 오케이, 나이스. 그대로 마지막 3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무릎 들고 트위스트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끝나시면은 무릎을 가슴으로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은 복부에 안정을 줄 수가 있고요. 자, 끝나시면은 복부 스트레칭까지 그대로 앉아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배만 아래를 쭉 놔두시면 돼요. 그럼 배가 당기거든요. 그대로 약간만 턱 살짝만 늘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꺾지 마세요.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호흡하시고 한 번 더 올라오면서 호흡, 후, 쭉. 이렇게 세 가지 복근 운동 연속으로 실시했는데요. 총 3세트에서 5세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